그리고 손가락 골절 후에 6개월 후의 상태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안녕하십니까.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보청기TV에서 숨은 보험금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손가락 골절을 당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영상 꼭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희 직접 진행한 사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내용을 보면 A씨는 23년 3월경 사업장 현장 사고에서 우측 오수지 끝에 새끼손가락 앞개상 및 원위지 개방성 골절을 당했습니다. 이 부분이요. 금속 내고정술을 받고 금속 핀 제거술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수술을 좀 받았죠. 수술 후에 상태가 치료가 잘 되어서 손가락을 움직이고 까딱까딱 움직이는 기능장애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부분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블로그 성공 사례를 좀 보시고 문의를 좀 주셔서 손가락을 다쳤는데 후유장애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실제 그분 엑스레이 손가락 사진입니다. 화면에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입니다. 손가락 끝관절이죠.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유합된 상태를 보니까 약간 어긋나게 유합이 좀 됐고, 이렇게 보기에는 뼈 조각이 좀 있는 것 같은 그런 의심이 될 정도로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토대로 해서 이분 보험계약이 D생명보험의 상해 후유장해 5천만 원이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약관 장애를 보니까 한 손의 첫째 손가락 위에 손가락뼈 일부를 잃었을 때 장애를 준다라고 되어 있고, 손가락뼈 일부를 잃었을 때는 뼈 조각이 떨어져 있는 것이 X선 사진으로 명백하게 보이는 경우를 후유장애 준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손가락은 어디? 엄지손가락에서는 이 부위, 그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은 두 번째 마디 위쪽으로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해당이 되실 것 같아서 진행을 했고, 보험금 지금 모두 받았습니다. 어떠한 부분들이 인정이 됐냐면, 사고 후에 골절이 됐고 수술적 치료를 받고 핀도 제거를 받았지만 뼈 조각이 증상 고정된 상태에서 뼈 조각이 떨어진 상태가 보이는 것을 주장해서 보험금 모두 받을 수 있었고, 5천만 원에 5% 해당되는 250만 원을 모두 수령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손가락뼈 장애에 대한 부분들이 다 다툴 수 있냐? 그렇지 않겠죠. 한시적으로 나온 상품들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본인이 가입되어 있는 상해 후유 장애가 담보가 있어야겠죠. 가입이 2005년 5월 1일부터 2018년 3월 이전 계약이다라고 하면 다퉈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후유장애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말이 많아서 약관이 개정이 됐습니다. 요 사이에 보험계약이 있다라고 하면 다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가락 골절 후에 6개월 후의 상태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아까 엑스레이 사진에서 6개월 되는 상태가 명백하게 골 손실이 있는 경우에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다라고요. 보통 이제 후유장애 진단서는 장애 진단서를 뭐 병원에서 10만 원이라든가 20만 원 범위 안에서 비용을 들여가지고 끊어야 되는 게 원칙적으로는 맞는데, 이 부분은 장애 진단서가 불필요하고 일반 진단서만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된 엑스레이 영상이 있으면 이 장애를 다퉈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장애는 손가락 골절을 당했는데 손가락뼈가 엑스레이 사진상 좀 잘못 유합이 돼가지고 어긋나게 붙은 경우나 뼈 조각이 떨어진 게 현격하게 보이는 경우, 명백하게 보인다는 얘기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느 정도에 대한 부분만 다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장애를 다투어 볼 수 있으니까요. 손가락 골절이 사고가 발생하면 후에 장애에 따른 부분들을 한번 다투어 볼 수 있다라는 부분 좀 알고 계셔서 저희 보청기TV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으며 저희 보청기TV는 매일 아침 8시 보험 분쟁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